염려하지 말고 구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뭔가 모르게 당당하고 밝고 긍정적인 면이 많습니다. 안 되는 사람들은 부정적이고 삐딱선을 타고 어두운 구석이 많습니다. 팔복구열, 마태복음에 나오는 팔복의 말씀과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나타나는 사람들은 세상 염려에 퐁당 빠져있지 않고 먼저 구할 것을 알기 때문에 인생이 심플하게 교통정리가 잘 돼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그딴 거, 썩어질 거, 가변적인 거, 변하는 거, 그런 거 이방인들이나 구하는 걸 가지고 걱정을 태산같이 하고 살지 말라는 거예요. 먼저 구할 것을 구하면 그것이 선뜻 대답을 하면, 선제 대응을 하면 선점 효과가 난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한 번뿐인 인생을 쓰잘데없는데 소탐대실하지 말라는 거예요. 기도를 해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구국 기도를 하고 대제사장적인 거는 열방을 품는 기도를 해야 되지, 쪼잔하게 찌개다시 같은데 그런데 목숨을 걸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은 관심사항이 어디에 있느냐, 그 사람의 소원이 무엇이냐, 그 사람의 기도 제목을 들어보면 그 사람의 믿음을 단박에 알 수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질문하고 응답하는 것이다. 주님 앞에 끊임없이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코로나 때는 일상이 무너지고 내가 계획한 것이 아무 소용이 없어지고, 그럴 때 근본적인 질문을 하는 거예요. 전면적인 재검토를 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렇게 말씀의 소제목을 재검토, 재정렬, 재활용, 재생, 재 시리즈로 하려고 합니다. 제가 전에 소개할 때 5필 시리즈, 반드시 복을 주리라, 반드시 번성하리라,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라. 5가지 필이고 5가지 현실에 최선을 다하고 현장에 달인이 되고 현재에 감사하며 이렇게 나가듯이 내 관심사항, 내 소원, 주님과의 나와의 관계를 점검해 보는 것이 오늘 너희가 무엇을 구하느냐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그렇게 피곤을 느끼고 어려워하느냐, 걱정을 태산같이 하느냐, 이걸 오늘 말씀은 점검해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세계에 이렇게 들려주는 질문이 있어요. 아담이 범죄하고 난 뒤에 하나님이 아담아, 네가 지금 어디 있노? 이래 물어보십니다.
탕자한테 주님께서 탕자야, 밥은 먹고 사냐? 물어보시는 거예요. 너 뭐 때문에 그렇게 우울하냐? 갱년기 장애냐? 너 누구랑 동행하느냐? 예수님하고 동행한다고 말할 수 있느냐? 네가 마귀를 졸졸 따라다니는 거 아니냐? 너 뭐 때문에 그리 바쁘냐? 네가 주님하고 친하고 편하고 통하고 주와 함께 가까운 증거를 한번 내놔봐라. 그렇다면 우리가 무슨 말씀을 드릴까요? 평소에 분주하게 살다 보면 세상적인 것에 혼이 다 빠져가지고 의리 빠져가지고 주님과 나와의 관계가 자꾸만 소홀해지기, 틈바구니가 생기기 쉽다는 거예요. 그럴 때 일단 멈추고 목표를 수정하고 재급유를 하고 배터리 충전해서 마음을 비우는 게 아니고 마음을 채워서 마음을 깨끗하게 비워놓으면 일곱 귀신이 들러붙는다, 이런 말이 있어요. 마음을 비우는 게 아니에요. 성령 충만, 진리 충만 채우는 거예요. 지금 우리 사회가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현대사를 보면 시대 정신이 있다는 거예요. 60년대, 70년대는 성장에 몰두해서 새마을 운동을 하고 잘 살아보세, 그 성장 위주의 그 시대 정신이 있다는 거예요. 80년대는 민주화를 부르짖었던 민주화 시대가 있었다면 지금은 어떤 분이 얘기하기를 헝그리 시대가 아니고 앵그리 시대가 됐다. 배고픈 보릿고개를 지냈던 그런 헝그리 시대가 아니라 지금은 분노의 사회가 앵그리 시대가 됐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 시대에 화를 내고 분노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방향 감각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방역을 얘기할 때도 방역은 상호 의존적이 중요하다. 나라와 당국에서도 잘해야 되지만은 개인적으로도 잘해야 되는데 지금은 이게 공동체와 개인 사이의 균형이 조금 무너진, 특별히 교회를 대해서는 조금 일방적인, 편파적인 교회를 차별하는 이런 지금 방역을 강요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이럴 때에 하나님의 본심은 어디에 있을까? 교회의 본질은 무엇일까? 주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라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가 어떻게 이 사회와 교회가 공감을, 소통을 할 수 있을까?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면서 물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왕이 죽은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묻지도 찾지도 않하고 신접한 여자한테 전밭이나 찾아가니까 하나님이 왕권을 옮겨버리신 거예요. 사울을 폐하시고 다윗 왕을 세울 때 다윗은 왜 쓰임받고 부름받고 사랑을 받았을까요? 한마디로 다윗은 예배를 회복한 사람. 지금은 다윗의 때와 같이 예배를 회복한 사람이, 다윗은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시를 적고 춤을 추고 악기를 연주하고 노래 부르고 온통 아버지의 집, 하나님의 집을 만드는데 일평생을 많이 준비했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표현의 왕이라고 하나님 앞에 춤추고 노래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몰두했던 사람이 다윗이기 때문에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서울에 가면 치유하는 교회인가 교회가 하나 있습니다. 그 교회가 옛날에 굉장히 시끄러웠던 교회인데 그 김의식 목사님이 부임을 하셔가지고 교회를 안정을 시키고 크게 부흥시킨 교회가 있습니다. 그 목사님의 글을 보니까 재밌는 글이 있더라고요. 그 교회에 권사님 한 분 있는데 할머니가 이제 교회를 가려고 하니까 아들이 말리는 거예요. 엄마, 교회 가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아들이 수시로 전화를 온다는 거예요. 교회에 와 앉아 있는데 꼭 전화가 온다는 거예요. 그럼 엄마가 전화를 받는데 엄마 지금 어디 계시냐 물으면 내 집이다 이런다. 뭐 내가 집이지 어디 가겠노 다른데. 그래 이제 목사님이 권사님 거짓말 하기도 힘들지에 물어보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아버지 집이 내 집이지 뭐 내가 뭔 거짓말 하냐는 거예요. 자기는 당연히 아버지 집에 있는 게 내 집에 있는 거지. 그러면서 이 할머니가 얘기하기에는 어릴 때는 부모님이 교회 가지 말라고 지기작대기로 두드리 패고 이랬는데 나이가 드니까 자식놈들이 교회를 못 가라 하고 이 시대가 고약한 시대가 됐다는 거예요. 또 다른 할머니는 권사님은 새벽기도 올 때 마스크를 늘 하고 오니까 행복하다는 거예요. 마스크를 한다는 건 세상 잡소리 치우고 인간적인 말, 사람 얘기 좀 입 닫고 주님과만 묵상을 하라고. 그래서 마스크를 쓰는 게 훨 좋대 자기는. 이 마스크를 쓰는 게 세상 잡소리 중단하고 주님과만 속삭이라고 마스크가 행복하다는 거예요. 사람들마다 코로나 때문에 외부 활동이 줄어들고 분주한 삶에서 벗어나서 개인적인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가족이 함께 모이고 가정에서 신앙교육을, 가정재단을 회복할 때라는 거예요. 흩어져 있는 성도들 1인 가구가 한 30%쯤 되니까 흩어져 있는 사람들을 교회가 연결을 해서 초연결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 여러분 영상 예배만 해도 처음에는 영상 예배를 자주 하다 그거 한번 영상 피로감이 오기 시작하면 영상 예배도 때려치우고 영상 들어간다고 들어가다 유튜버는 나의 목자신 해가지고 엉뚱한 데 은혜 받아버리고 혼란합니다. 영상이 아주 굉장히 유튜버 세계가 복잡합니다. 새로운 선교지다 이러잖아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에 해당되는 것. 맛집을 찾아다니고 카페를 섭렵을 하고 백화점에 가 쇼핑을 하고, 그거이 오늘 현대인들의 주식같이 되었지만 그거는 부식이라는 거예요. 그건 찌개다시라. 그건 썩어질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본업과 부업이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옛날에 은혜 받던 때가 대구의 이영호 선생님이라고, 그 선생님이 학교 선생님인데 전교생을 다 전도하더라고요. 이 말씀 붙들고 항상 먼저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다 보니까, 선생님 직업이 뭡니까? 나는 학교 교사가 본업이 아니고 복음 전하는 게 복업이고 학교 교사는 부업이라는 거예요. 본업과 부업, 메인 메뉴와 찌개다시, 주식과 부식. 전에 제가 김제에 한번 집회를 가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김제에 가보면 지평선 축제를 하더라고요. 얼마나 평야가 넓은지. 그게 쌀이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 쌀이라는 게 지금은 이미 우리나라의 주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쌀은 부식이고 커피나 이딴 것이 주식이래요. 마트에 가면 커피를 진열을 잘 해놨을까요? 쌀을 들어가는 입구에 잔뜩 쌓아놨을까요? 쌀 같은 거는 저 구석에 처박아 놓고 사든지 말든지 이래놓고, 커피나 이런 게 지금 주식이고 쌀은 부식이라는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사회가 그렇게 지금 의식주가 관심사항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신앙의 세계도 그렇습니다. 무엇을 마실까 먹을까 입을까 이딴 것들은 이방인들이라고 하는 건 썩어질 것이라는 거예요. 너희는 관심사항이 기도 제목이 업그레이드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한다 할 때 의를 구한다는 것은, 의인이라는 것은 주님과 내 칸 사이가 좋다는 거예요. 주님과 내 사이가 반듯하다는 거예요. 주님과 내 사이가 합, 통친한다, 신통하다, 통한다, 친하다, 가깝다, 마음에 쏙 든다, 즐겁다. 이게 되는 주님과 내 칸 사이가 쫄깃쫄깃한 요게 의인이라는. 주님과의 관계에 소홀했던 나태함을 회개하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된다. 달라고 하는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회개의 기도를 하고 내 소원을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잖아요. 통일도 가지고 어떤 것들은 적화통일을 얘기합니다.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죠. 우리는 적화통일을 얘기하는, 우리는 복음 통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같은 소원이 제목인데도 내용은 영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는 자기 의를 주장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 보실 때, 하나님 보실 때 기뻐하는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코로나의 위력은 모든 것을 재정렬시켰습니다. 충격을 받고 혼란의 과정을 거쳐서 분노의 과정을 거쳐서 모든 게 리셋됐다는 거예요. 평소에 흘러가던 일들이 멈추어지고 삶의 우선순위가 재정렬이 되었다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삶이, 관계가, 교통정리가, 가지치기가 쫙 돼버린 거예요.
인생은 어차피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 일이 많습니다. 축복 같은 저주가 있고 저주 같은 축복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자랑할 게 하나도 없어야 됩니다. 뭔가 자랑하는 순간 우쭐하게, 교만하는 순간 교만한 패망의 선봉, 이렇게 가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내가 버릴 것, 포기할 것, 내려놓을 것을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내려놓고 먼저 구할 것을 구하면 그게 선점 효과가 있다. 교통정리가 제대로 되어지면 우리의 삶이 훨씬 더 편하다는 거예요. 지혜는 우선순위를 잘 따르는 것입니다. 잡다한 것으로 염려하지 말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호루라기 불면 뒤로 돌아가는 순간 꼴등도 1등하는 수가 있다 그랬잖아요. 들의 백합화를 봐라. 산에 공중에 나는 새를 봐라. 하나님께서 기르시고 먹이시고 다 한다는 거예요. 새나 백합화 꽃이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일상의 염려를 도무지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거예요. 역사는 여러분 높은 사람들이 정책 입안자들이 좌지우지 하는 것 같지만은 긴 세월을 지나보면 생로병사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무너진 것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사람들이에요. 반드시 세워야 돼. 필립 반드시 세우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워하는 사람들 염장 지르지 말고, 포도원을 허는 여우짓을 하지 말고, 비틀거리는 사람 확인 사살하지 말고 느헤미야처럼 살리고 재건축을 하라. 저는 성경에 느헤미야는 네 가지를 건축한 사람. 첫째, 잃어버린 세월 역사를 살린 사람이에요. 두 번째, 깨어진 인간관계, 많이 죽고 많이 포로되고 한 그 인간관계를 복원한 사람이 느헤미야. 세 번째, 무너진 성벽을 재건축한 사람이 느헤미야. 네 번째, 식어 빠진 심령을 일으킨, 심령의 부흥을 일으킨 사람이 느헤미야예요. 이 네 가지가 오늘 이 시대도 필요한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악인들이 형통하게 되고 못된 것들이 잘 살고 의인은 고통당하는 시대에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물어보니까 하나님이 찬송이라도 세게 불러라. 시기오놋에 맞춰서 찬송이라도 힘차게 부르면서 주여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게 하박국의 노래잖아요. 이 코로나가 수년 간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재활용의 하나님이십니다. 재점검하라, 재건축하라, 재활용하라, 재정렬하라, 지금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재활용이 뭡니까? 쓸모없는 이 몸을 값지게 하신, 피로 값주고 사신 분이 우리 주님의 사역이십니다.
사울이 누굽니까? 교회를 해코지하고 핍박자요 훼방자요 악질적인 사람이 사울이었지만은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다메섹 도상에서 변화시켜서 이방의 사도로 세계 선교의 주역으로 우뚝 세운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야곱은 이름 자체가 사기꾼이요, 마누라가 4명이요, 자식이 12명인 폐지밀 가족, 콩으로 만든 폐지밀, 콩가루 지구석을 갖다가 하나님은 재활용해서 그 복잡한 12아들을 12지파로 다 만들어서 야곱의 축복을 주신 분이잖아요. 이긴 자로 만드신 분이잖아요. 그 복잡하다고 그 집 구석을 폐기 처분한 게 아니라는, 우리 하나님은 재활용의 하나님이라. 탕자를 이런 법적으로 얘기하면 그걸 폐륜아라 하더라고요. 탕자, 누가복음 15장에 탕자가 아버지 내 재산 주세요 하는 거는 이게 그 시대 법적으로 아버지가 돌아가셔야 돈을 나눈다는 거예요. 아버지 내 돈 달라는 건 아버지 빨리 죽어비소 이 말이라는 거예요. 탕자가 자기 재산의 몫을 달라고 한 것은 폐륜적인 거예요. 아버지 빨리 죽어버려라 그 말이라는 거예요. 그런 폐륜적인 자식이 지 몫을 아버지 죽을 때 받는 걸 미리 다 받아가지고 객지 나가서 허랑방탕한 폐륜아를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한 번도 미워한 적이 없어요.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오매불망 학수고대 노심초사, 그 자식 돌아오기만은 기다리고 그 자식이 돌아왔을 때는 반지를 끼워주고 신발을 신겨주고, 그거는 다 상속권을 준다는 거예요. 너는 노예가 아니고 품꾼의 하나가 아니고 내 아들이다. 당당하게 상속권을 회복시켜준 분이 재활용의 하나님, 폐륜아마저도 품는 분이 아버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진노 중이라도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나를 들어써 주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곡기를 끊고 금식을 선포하고 주여 이 죄악에서 건져 주옵소서 눈물로 기도하면서, 그럴 때 하나님 우리를 들어쓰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도시 재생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이 도시도 세월이 지나가면서 노후화가 되고 슬럼화가 되고 공동화가 되니까 도시도 살려야 된다. 도시 재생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이런 가을철에 누님 잔치할 때 잡아먹을 돼지를 죽 한 그릇 더 주면 뭐 하겠어요? 순대 될 낀데. 잡아먹을 돼지 발톱 소재하고 네일 아트 하면 뭐 하겠어요? 족발 될 낀데 살려놓고 봐야지. 살려놓고 봐야 된다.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습니다. 우리는 생명나무 열매를 먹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선배들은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리라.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믿음의 선배들은 그렇게 살아간 거예요. 썩을 면류관이 아니라 우리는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자들입니다.
생태계를 복원하고 생기와 소망이 넘치는 포도원을 만들어야 됩니다. 조성을 해야 됩니다. 이 나라를 살려야 됩니다. 대한민국을 살려야 됩니다. 세계 교회를 건설해야 됩니다. 로마 제국 때 태산 같은 핍박을 받았던 성도들은 지하 감옥, 카타콤, 카타콤은 무덤이에요. 지하 무덤 속에 굴을 파고 기들어가가지고 거기서 마음껏 찬송하고 마음껏 기도했던 그 카타콤의 순교자들이 초대교회를 지켜내고 그들이 마침내 대로마 제국을 꺾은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감옥에 온 이태를 갇혀 있으면서도 조금도 기가 죽지 않고 담대하게 거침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했다. 이게 사도행전 제일 마지막 장 28장 31절 기록입니다. 우리는 킹덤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사탄의 세력을 물러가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이 세상의 모든 혼란한 것은 여러분 천국에 가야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임박해서 이 세상에 우리가 눈을 받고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이 세상의 것들은 썩어질 것, 불변에 변화될 것들이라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천국 소망을 굳게 잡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데, 세계 교회를 건설하는데, 대한민국을 살리는데, 생기와 소망이 넘치는 포도원을 조성하는데, 이 복음 전파 사역에 주님 나를 들어서 주옵소서. 주님 내 기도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소소한 일상적인 것은 하나님이 다 공급해 주시고 다 채워주세요. 이 세상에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그딴 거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 염려하지 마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는 이 자리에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